친구들 안녕! 즐거운 말씀 암송 시간이 돌아왔어요. 친구들은 혹시 운동 좋아하시나요? 전도사님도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전도사님은 특별히 축구를 엄청 좋아해요. 공을 이렇게, 이렇게, 드리블, 드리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자, 드리블은 이렇게 샥, 샥, 슈, 슈, 슉, 슈!
당신은 누구신데 남의 공을 뺏는 걸까요?
<laughs> 아니, 당신 매운맛 좀 보여줄까? 저는 대한민국 축구의 전설 안흥민이에요. <laughs>
아, 좀 이상하다. 저희가 아는 그 선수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어, 성도 다른 것 같고, 여기도 좀 다른 것 같고, 살도 좀 찐 것 같고.
에이, 엠씨 양반! 아니, 매운맛 좀 보여줄까? 지금 어린이국 친구들이랑 말씀 암송하고 싶어서 내가 아주 멀리서 비행기 타고 여기까지 온 거야.
우와!
어?
그럼 우리 어린이국 친구들이랑 말씀 암송하고 싶어서 저 멀리 유럽에서 여기로 건너오신 거예요?
아, 그렇다니까. 엠씨 양반, 매운맛 보기 전에 암송할 말씀 보여달라고. <laughs>
아유, 네, 그럼 오늘 외울 암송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나라!
음, 말씀이 나오고 있구만. 내가 한번 읽어보겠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찬미? 칭송? 사람을 날마다 더해? 더하게 하는 건가? 이봐, 엠씨 양반, 나는 도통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이래봬도 나 해외파라고. 그러니까 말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을까?
우리 안흥민 선수가 그게 궁금했군요. 우리 안흥민 선수랑 어린이 친구들에게 말씀 암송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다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다 같이 한번 어디 보자. 먼저 하나님을 찬미하며에서 찬미는요, 훌륭한 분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칭송은 쉬운 말로 사람들이 와, 대단해요 하고 인정하고 높여주는 거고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한다는 말은요, 구원 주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하셨다는 것이겠죠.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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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박사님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말씀을 풀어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백성에게 칭찬받고 하니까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점점 늘어나겠다는 거구만.
네, 맞아요. 정답입니다.
음.
사람들이 우리 안흥민 선수가 축구 잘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그런 것처럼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른 행동을 하니 사람들이 그들을 인정하고 칭찬하며 그 사람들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었던 거예요.
어, 그 사람들도 아주 칭찬받아 마땅하구만. 그래서 엠씨 양반, 말씀은 언제 외우는 거지? 빨리 외우고 싶구만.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우리 안흥민 선수, 다른 선수들을 슉슉 제치는 것처럼 멋지게 말씀을 한번 외워보아요.
음.
자, 말씀 가려져라!
좋아, 바로 시작하지. 음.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와, 정답이에요.
아멘. <laughs> 오, 맞았구만.
와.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나와 함께 말씀을 암송한 우리 어린이국 친구들과 세레모니라러 가야겠구만. 자, 그럼 가겠어. 안녕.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우리 그래도 인사는 하고 가야죠. 우리 안흥민 선수, 오늘 말씀 암송 해보았는데 어땠어요?
<laughs> 음, 음. 오늘 말씀을 외우다 보니까 음, 나도 말씀에 나온 사람들처럼 축구만, 축구만 잘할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행동해서 나를 통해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 이제 온 세상을 돌면서 나는 복음을 전하겠어. 음.
너무 멋진 생각이에요. 우리 안흥민 선수, 그리고 함께 말씀을 외워준 우리 어린이국 친구들, 그럼 오늘 말씀 꼭 잊지 말아요. 그럼 다 같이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